넘어가서 가만히.
가만히.
아, 위쪽은 그냥 안 도네요?
생존기 준비, 생존기 준비. 근거리 가운데로, 안으로.
깡.
매지션에는 못 깰 것 같은데?
이게 근데 나 때문에 약간 혼동 오는 것도 있는 것 같아. 내가 최대한 극한까지 흑마문 빨아먹다가 보니까.
거의 본인만 잘하면 되지.
리얼.
이러고 말해봐야 안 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겠지, 알겠습니다.
얼마나 쫄리겠어. 어, 씨발, 저기 비었는데 내가 들어가야 되나? 근데 나는 에코 타고 슉 들어와서 터질 때 딱 들어오거든.
<laughs>
검증설에서.
에,
내가 그래서 채팅으로 쫄리게 해서 미안합니다 했어.
같은,
봤으니까 이거는 외곽선 바깥쪽에 기다려요, 기다려요.
이번에는 피격원, 피격원, 피격원.
밖에서 기다려야 되는데 저도 원래.
피격원 위로. 오케이, 나이스.
그래서 어제 레단도 날아갈 때 도대체 magician은
거기, 거기, 거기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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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대충 깔아야겠다.
오!
이거 유도 안
언제 오는 걸까 이랬잖아.
오!
했어.
저건 이거 안 된 거예요.
방금 위에서 유도가 안 된 거라 학사 쪽에서 유도가 안 됐어.
아이,
<clears throat>
혹은 학자랑 같이 유도한 딴 쪽이 유도 안 됐거나.
그럴 수 있겠다.
아무튼 님 잘못은 아님.
응, 맞아. 필요해야 돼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좋아요. 오.
안 되면
아, 과연
안녕히 가세요.
날개 피기, 안 되면 날개 피기.
살려주세요.
죽겠는데요? 안녕히 계세요.
또, 뭐야, 전살 왜 죽었어?
왜 생존기가 없어?
쟤를 살려주세요.
이렇게 생존이 왜 없어? 이렇게 전자 다 써야 되는 건데.
다 꼬라박았나?
방각, 왜 방각?
원초 안 들어갔대요.
저런.
아니, 그, 보복 철방 전자 들어가면 살아요.
아니 근데 없어도 돼.
혈기 없어도 돼.
그나저나 저기는 1 그 초사슬인데 왜 저희를 뭐.
아니야, 저거 저때 철방 안 돌아.
아, 멘탱은 안 돌지. 난 신장 얘기한 거야.
멘탱은 철방 없어.
멘탱은 아마 그 초사슬 때 평타된 거면 쓸 거니까.
아니면 초사슬 때, 맞아, 초사슬 때.
어디라 그랬지? 5시랐나?
내가 5시
거기 맞아요.
그래서,
내렸다가 들어가야 돼요. 내렸다가 1 레이저 보고 들어가요.
기다려요. 이제 들어가고. 너무 안쪽으로 가지는 말고.
너무, 너무 들어갔어, 너무 들어갔어. 그 돌진에 쓸려요, 이거 너무 들어가면.
야, 이거 저 뭐 하는 거야?
야, 뭐해?
저거.
마!
아, 님 그림 밑에 신보임.
이노킹!
님 그림 밑에 신보임.
아, 이때 신보예요?
네.
그래도 1 초사슬 파신데 이 정도면 많이 봤다.
모르겠어요.
정상입니다. 제 지인은 주사위 안정화 1이 걸렸대요.
어? 뭐라고, 언니? 아, 어차피 건드릴 게 없는데? 어이없네.
매지스님 공대는 클리어했어요?
네, 2주차에 클리어했어요.
어,
1피콜은 공격, 그 공파스로 하셨어요?
오늘은 그냥 연습 오신 거예요?
그냥 도와주러 왔어요.
이게 드셨어요?
난 1주차에 공팟에서 무기 먹었습니다.
1주차에 먹은 건 좀, 그건,
저희 공대 사무라이님 4층 깨고 나서 무기랑 무기 상자까지 야무지게 먹고 오셨던데.
와, 두 개 다 먹은 건 좀 레전드.
미쳤다. 이렇게 돼지.
네.
저희 산님이 다 드셨잖아요.
그건
그러니까요.
그
핵이에요.
그분 왜
카톡에서. <laughs>
이렇게 돼지? 말도 안 돼.
핵드셈.
아, 나도.
왜 이렇게 핵유저가 많아?
그러니까. 나 빼고 다 핵유저인 듯.
네. 아니, 나 진짜 개빡치는 게 3층 깨가지고 이제 상위 상자가 나왔는데 비스도 아닌 상위 상자 먹고 와가지고 <laughs> 짜증났음.
탱커 비스 상이야.
석판 비스야.
이거는 석화.
이참에 김질 키우죠.
근딜이요?
게임이야.
네.
막 자꾸 옆에서 근딜하자고 영업하는 사람 있어가지고 할까 생각 중은 이- 할까 생각 중은 있어요.
<laughs>
몽크 하셈 몽크.
몽크 말고 용기사 해달래.
아니 몽크 하셈.
지 용눈 받겠다고. <laughs>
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. 몽크 하셈 몽크 하면 이제 네가 용눈을 받을 수 있어.
개웃겨.
아니 용눈은 내 거야. 너가 용기사 해 라고 박으면 되지.
절대 안 할걸? 그 사람 딜 높은 거 존나 좋아해가지고.
용기사도 제일 높아.
하지만 난 방송 중이라는 것.
사무, 사무라이, 사무라이 하겠대.
와, 방송 탄다. 던파 탔다. 와,
와, 팬이에요.
팬이에요.
와, 팬이에요.
하지마.
뭐라.
어,
<laughs>
어떻게 그럴 수가.
구독 2번 합니다.
개쩌네.
나 구독 3번 눌러야지.
<laughs>
<laughs>
아니다, 한 4번 누를까?
네, 뭐.
<laughs> 한국인은 인심이니까. 구독 2번.
전사 어디 갔지? 전사 화장실 간다 그랬나? 아닌데?
참 10분에 이거 킹만한데?
야, 니 천옥 가면은 뭘로 갈 거냐?
왕지 갖고 난 못 간다니까.
못 간다고?
시간이 있어야 가지.
뭐가 그렇게 바쁘시길래.
일주일에 4일을 일하는데.
야, 너 편의점 야간만 하는 거 아니었어?
서빙도 하는데?
그래, 열심히 하네.
너무 재밌겠다.
우리 전사 어디 갔냐, 진짜?
어, 이거면 이제 김이 거의 다 끝났다.
전작품.
타타루, 어디 갔어?
아,
음, 음,
<clears throat> 시간이라도 규칙적이면 할만은 한데 시간이 너무 불규칙.
어,
주말에는 오후 출근이고 편의점에는 야간이고. 그거 말고도 체력적으로도 한계가 없어.
뭐, 그럴 수 있지.
그래서 폴가이즈만 하려고.
아, 벌써 설라님 그 뭐지? 1등 했다고 자랑하셨던데.
그거 100번 해야 돼, 업장 보면.
미쳤다. 1등.
와,
<laughs> 그 업장 100번 있어. 100번 1등 하라. 말도 안 돼. 어떻게 알았어. 최초 업장. 전부 클리어죠. 고열주.
됐다.
드디어 전사 왔어?
에이스.
아, 힘들었어.